출애굽기 13장 1절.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모든 첫 태생 곧 사람이든 짐승이든 태를 여는 것은 무엇이나 내게 거룩케 할지니 그것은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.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이집트 곧 종의 집에서 나온 오늘을 기억하라. 이는 주께서 손의 권능으로 이곳에서 너희를 데리고 나오셨음이니 누룩 있는 빵은 먹지 말지니라. 아빕월 오늘 너희가 나왔느니라. 주께서 너를 가나안인들과 힛인들과 아모리인들과 히위인들과 여부스인들의 땅 곧 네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리고 가시는 때가 이르리니 너는 이 의식을 이달에 지킬지니라. 너는 7일 동안은 누룩 없는 빵을 먹고 7일째에는 주께 명절을 지킬지니라. 너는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고 누룩 있는 빵은 네게서 보이지 않게 하며 어떤 누룩도 네 모든 처소에서 너와 함께 보이지도 않게 할지니라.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주며 말하기를 이것은 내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주께서 내게 행하신 일 때문에 행하는 것이니라 하라. 이것이 네게는 네 손에 표적이 되고 네 눈 사이에는 기념이 되게 하여 주의 법도가 네 입에 있게 하라. 이는 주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음이라. 그러므로 너는 매년 주의 계절에 이 율례를 지킬지니라. 아멘.